자, 칠십사 페이지 십이 번입니다. 자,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이게 답이 나온다고 안 나온다고? 안 나와. 왜 안 나와? 문자가 두 개란 말이야. 문자가.
네.
문자가 두 개예요. 그래서 문자가 두 개인 거 하나를 더 여기다가 더 추가해주면 된단 말이야. 그럼 답이 나와요. 그게 뭔데? y는 그렇죠.
y는 삼분의 일 엑스.
삼분의 일 엑스. 이제 답이 나와 안 나와? 이제는 나와.
나와요.
이제는 우리 맨날 풀던 연립방정식이란 말이야.
맞아요.
이해되겠지?
네.
음. 더 해?
네.
더 해?
네.
더 한다?
네.
음. 자, 그래서 y는 삼분의 일 엑스랑 이거 두 개를 할 건데 가감법, 대입법 아무거나 쓰면 되잖아. 그지?
네.
그럼 대입법을 쓸게. y는 뭐뭐뭐 돼 있으니까. 그럼 이거를 위에 거에다 대입한다. 이렇게 이 엑스 해놓고 여기다 삼분의 일 엑스를 대입했어. 마이너스 x 마이너스 구는 영.
마이너스 x.
계산하면 x가 구가 되지. 그럼 y는 x가 구니까 y 얼마?
삼.
삼.
쌤, 그럼 이거 구 콤마 삼 아니에요, 답이?
구 콤마 삼.
그럼 너 왜 틀린 거요?